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폼페이오 국무장관의 사 차 방북을 취소시킨 지 오 일 만에 북한과 잘하고 있으며 김정은 위원장과는 환상적인 관계라고 밝혔습니다. 국무부는 종전선언 이전에 북한의 비핵화가 먼저라고 다시 강조했습니다. 박승혁 기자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마약 퇴치를 위한 보조금 전달 발표 자리에서 북한 문제를 언급했습니다. 대북 대화 진전 상황을 묻는 기자 질문에 미국은 잘 진행하고 있다면서 중국을 다시 지적했습니다.
I think we're doing well with North Korea. We'll have to see. Uh, I think part of the North Korean problem is caused by our uh, trade disputes with China.
그러면서 자신은 북한 김정은 위원장과 환상적인 관계라고 말했습니다.
I have a fantastic relationship with Chairman Kim, as you probably know, and we're just gonna have to see how it all ends up.
트럼프 대통령은 이후 대통령은 북한이 중국으로부터 거대한 압박을 받는 것으로 느끼고 있고 대통령이 결정한다면 언제든지 전례 없이 큰 규모의 미한일 연합훈련을 시작할 수 있다는 백악관 성명을 트위터에 올렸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무부는 대북 협상의 우선순위가 비핵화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미북 대화가 진전을 보이려면 종전선언 등 다른 어떤 것보다 북한의 비핵화가 먼저 이뤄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We believe that denuclearization has to take place before we get to, um, other, get to other parts, and that's been a, a part of our policy.
Including, including a joint declaration?
Yes.
최근 한국과 일본의 독자적인 북한과의 대화 추진 등으로 동맹관계가 흔들리는 게 아니냐는 질문에는 한국과 일본 없이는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을 것이라고 일축했습니다. 국무부는 또 다른 나라들이 대북 제재를 지키는 것처럼 중국도 스스로 동의한 유엔 제재를 지켜주기 바란다며 압박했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미국 내 전문가들은 북한이 비핵화 협상에서 과거처럼 전형적인 말바꾸기식 수법을 쓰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비핵화가 선행돼야 한다고 강조하는 미국을 상대로 시간을 끌고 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김카니 기자의 보도입니다.
북한 김영철 노동당 부위원장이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에게 적대적 내용의 편지를 보낸 것으로 알려진 데 대해 마이클 오헨런 브루킹스 연구소 선임연구원은 북한의 위협 전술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비핵화 의지를 밝혔는데 미국이 대화를 유지하지 않으면 후회할 결과들이 있을 것이라는 전형적인 북한식 위협이라는 것입니다.
If we don't maintain the positive vibe, there could be some very ugly things down the road. They have a lot of military cards to play.
오헨런 연구원은 북한은 비핵화에는 관심이 없고 제재 완화를 통한 경제 개방을 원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데니스 와일더 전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아시아 담당 선임보좌관은 북한의 시간 끌기를 지적했습니다. 북한의 정권 수립 기념일과 남북 삼 차 정상회담 등 다음 달 북한의 행사들을 거론하며 북한은 비핵화를 강조하는 미국과의 협상을 최대한 미루고 싶어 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It's pretty clear that the North Koreans, looking at a very good month diplomatically for themselves in September, are slowing down the process.
전문가들은 북한이 과거처럼 비핵화 협상에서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과거식 수법을 동원한다면 상황 오판이며 트럼프 행정부의 대북 압박만 강화시킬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VOA 뉴스 김칸입니다.
미 상원 외교위원회 동아태 소위원장인 공화당의 코리 가드너 의원은 미한 연합 군사훈련을 더는 유예할 계획이 없다는 제임스 매티스 국방장관의 발언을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가드너 의원은 이십구일 트위터를 통해 싱가포르 정상회담 뒤 미국은 선의의 노력을 기울였지만 북한은 비핵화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면서 미국은 북한에 대해 완전한 최대의 압박 조치를 즉각 재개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외무성이 일반 국민과 기자들에게 북한 방문을 자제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일본 외무성은 다음 달 북한의 정권 수립 기념일인 구구절을 앞두고 많은 기자들이 북한 방문을 희망하고 있지만 일본이 북한과 국교가 없는 상황에서 방북 도중 사건 사고를 당했을 경우 충분한 대응이 어렵다면서 북한 방문 자제를 권고했다고 교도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북한은 국제사회의 비판을 의식해 공개 처형 대신 비공개 처형이 진행되고 있다고 한국의 북한 인권정보센터가 밝혔습니다. 북한 인권정보센터는 열두 번째 발표한 북한 인권백서를 통해 북한은 처벌 강화로 구금 기간이 길어지고 노동교화를 구실로 수감자들에게 극한 수준의 노동을 강요하고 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또 북한의 수감자들은 계속 식량 부족과 강제 노동에 시달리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